안녕하세요, 하부TV 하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그레이스님 집을 찍으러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laughs> 야, 컨셉
<laughs> 퀸즈에서 이제 뉴저지, 그러니까 뉴욕에서 뉴저지로 이사를 오셔서 지금 이제 타운하우스에서 이제 거주하고 계시는데
보셔서. 아, 잠시만요. 아니, 설정 너무 과하잖아. <laughs> 보시는 분들.
어떻게 살고 계신지 한번 집을 촬영을 간단하게 하고 왜 이사하게 됐는지, 비용은 얼마나 정도 되는지 간단하게 이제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기에요, 집. 차고지가 바로 보이는 driveway가 차 두 대는 댈 수 있는 길이 되는 것 같아요.
짠.
미국의 모든 집들은 차고지가 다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아.
네, 아파트가 아니고서는.
우리 전에 아파트도 있었죠, 한때는.
네.
어, 그냥 반말하면 안 돼?
어우, 알아서 반, 반말로 바꿔보겠습니다. 설정 다시.
<laughs> 알았어.
<laughs> 야, 야, 이거 나무가 이쁘다.
아, 나 어색해서 말을 못하겠어.
이 집까지 들어가는 길이 이뻐.
근데 단점이 있어. 나 아침에 새벽에 출근하잖아.
뭐, 음,
여기만 거미줄이 여기서부터 여기 이어져서 항상 <laughs> 이러면서 출근해야 돼.
어,
알지? 밤에 나왔을 때.
나, 나도. 아, 현관도 이쁘게 돼 있죠.
저희가 원래 여기도 열쇠 키였는데 사실 여기가 이제 불을 달면 되는데 불이 여기 안 나와.
전구가 이미 간, 간 색깔인데.
호아에 연락하거나 아니면 뭘 바꾸라고 하는데 그 귀찮아서 굳이 밤에 나올 일이 미국에서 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안 바꿨는데 열쇠 구멍을 찾을 수가 없는 거야, 밤에 왔을 때.
아,
그래서 우리가 집주인한테, 이것도 근데 집주인한테 얘기는 해야 돼. 이 비밀번호 키로 바꿔도 되냐, 나갈 때는 바꿔놓겠다 이랬더니 어, 해놓고 이머전시 상황에서 이제 비밀번호만 알려줘라 이렇게 해서 바꿔서 편하게 사용하고 있죠.
이렇게 보면, 어, 이게 미국 집에서 보기 힘든 요 현관.
현관 너무 좋아.
오, 이거 굉장히 넓게 돼 있어.
카페트 안 깔아도 되고 딱 아이들이 이제 어디까지 신발 신어야 되는지 알 수 있어서 참 다행이지.
그렇죠. 네. 근데 이건 누구예요? <laughs> 신랑은 알겠는데 신부, 신부.
신랑을 알겠어? 나 신랑을 모르겠어. 아니, 우리 하부 시그니처 여기 두턱이 없거든. <laughs> 여기 들어오면 양쪽으로 벽장이 있고 여기는 외투를 걸게 된 것 같아.
음.
옷장처럼 closet. 저희는 이제 오 인 가족이라 옷이 많아가지고 이제 겨울옷들을 여기다가 일단은 보기 싫어서 다 투척을 해놨고, 그리고 이쪽은 신발장. 여러분 그 기억하시나요? 중국 사이트에서 산 그 아기 신발장 이제 안 씁니다. <laughs> 안 써요. <laughs>
이게 애기 신발인데 두 켤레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애기 신발.
자기야, 심지어 폭이 좁아서 자기 신발이 다 들어가지도 않아.
무슨, 무슨 일이고 이거.
이거 애들 걸로 써야 되겠어. 야, 이 신발 떨어지겠다, 야.
야, 절대 이제 거기 사이트 사지 마라.
큰 신발장으로 이제. 신발이 많아요. 오 인 가족이라 뭐든 많아. 자, 들어오시지요.
이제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옆에 문이 있어요.
네, 여기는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 화장실, 일 층 화장실 문은 위로 열립니다.
아, 이거 컨셉인 컨셉?
<laughs> 어, 컨셉이야, 컨셉. 고장이 났나 봐.
그거 그래 보이긴 하네 뭔가.
응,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이 점 오 bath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변기와 딱 손 씻는 세면대만 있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 화장실 보면 딱 손 씻고 변기만 있고 이렇게.
음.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어, 네.
열면 뭐 있는데 넣을 게 없어. 사실 여기는 이제 거실에서 있는 동안에 애들이 잠깐 잠깐 화장실 가고 싶을 때나 손님들 오셨을 때 이제 이 층까지 올라가기 뭐하니까 쓰는 곳이라 뭐 화장실에 뭘 둘 게 없어. 저의 인테리어 방법은 모든 것을 버리고 모든 것을 감추고 최소화하자.
어쩐지 내 물건이 자꾸 없어지는 느낌이. <laughs>
아, 어지러운 건 다 바닥에 있는 건 다 버리는 거야. 바닥에 있는 거 버리는 거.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 이제 온수랑 워터, 그때 물을 이렇게 했더니 워터 뭐라 그러지? 계량기? 그게 이제 오래됐다고 와서 바꿔주고 하는, 하는 거 보니까 여기, 그리고 물 쓰면 여기서 막 소리가 나. 위층에서 변기물을 내리잖아? 그럼 얘가 막 일하는 소리가 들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오른쪽 편에 주방이 이게 널, 널찍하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면 주방이 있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집은 인테리어가 안 된 집이라고? 바닥.
네.
어.
요게 조금, 조금 아쉽네요, 디자인이.
좀 아쉽고 그거 알지?
살짝 좀 아쉽네요.
아, 그 뭐라 그래? 레트로. 진짜 오리지널 레트로.
네.
이게 심지어 타일이야. 장판같이 보이지만 타일이야. 근데 타일이 깨진 걸 몇, 몇 개를 발견했어요. 근데 바꿀 수가 없어. 내, 내 생각에는 이 타일을 구할 수가 없어. 아예 싹 다 바꾸거나 아니면 이 타일을 구할 수 없어. 이건 식기세척기인데 저희가 전에 쓰던 것보다 조금 작아요, 사이즈가. 저희가 전에 쓰던 게 되게 큰 거더라고. 그래서 한 이만큼이 더 컸던 것 같아, 전에 거는. 그치?
네, 여기 두 개 있어요. 여기 싱크대도 두 개가 되어 있고.
음. 싱크대, 그리고 진짜 이거 옛날 집이라고 또 느낀 게 뭐냐면 화장실 세면대 싱크대가 다 그 전 집보다 낮아. 그 알지? 좀 옛날 거는 다 조금 낮게 돼 있잖아. 좀 낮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벽이 있어서 저희는 정수기를 올려놨어요. 이게 동선이 사실 주방에서 음식하고 음식을 가져가는 게 조금 동선이 길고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자꾸 음식을 올려놓는데 이것도 또 옛날 거라 뭐 빨간 것들 흘리잖아? 지우기 너무 힘들어.
여기 정수기는 어디 정수기인가요?
코웨이, 코웨이.
코에이.
Tax까지 해서 한 달에 사십육 달러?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정수기? 내가 월 고정 지출로 내는 것 중에 제일 안 아까운 돈이 정수기야. 물 사다 나르는 게 일이야. 마트가 가깝지도 않고.
요 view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거실로 이어지는 주방에서 이렇게 애들 이렇게 뭐 하나 볼 수 있는 요 view가.
어, 설거지하면서 애들한테 잔소리 딱 잘할 수 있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이 이제 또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어서 이렇게 있고.
예. 그리고 이거 진짜 옛날 스타일. 편한데 좀 촌스러워. 다다다다다 나 빨리 보기, 보기 싫으니까 빨리 돌릴게요.
어, 아, 이게
삼백육십 도 돌아요. 삼백육십 도.
그 구석에 있는 거 끄는 게 힘들죠. 기역자가 돼 있으면.
그치 그치. 되게 편하긴 한데 좀 촌스럽다는 거. 그리고 하부가 자꾸 이렇게 열어놔.
음.
보기 싫게.
어, 남편분이.
응. 어, 와우, 난 너무 너무.
<laughs>
우리 딸들은 와서 다 닫아. 알거든, 딸들은. 엄마가 싫어하는 게 뭔지.
그리고 요거 이제 보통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가스레인지랑 오븐이 여기는 좀 세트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미국은 보통.
가스레인지 화구가 다섯 개라 어, 편하고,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인덕션을 썼었잖아요.
어, 넉넉하네요.
가스불을 쓰니까 음식이 빨리 되고 너무 좋아.
옆에 밥솥이랑 토스트기가 있고, 그다음 냉장고.
음.
아, 안에 거는 좀 볼게 좀 그래.
<laughs> 아니,
안에까지 한다고 얘기 안 했잖아.
<laughs> 원래 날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어? 이 구독자분들이 궁금하다고. 살림은 과연 어떻게 되고 있는가.
여기 살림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음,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날 것, 날 것.
아유, 다 똑같아. 사는 건 다 똑같아. 여기는 이제 <laughs> 우후!
또 음악 나가고 있는데 <laughs> 옆에 또 문이 있어요. 큰 문이.
세탁기하고 드라이어. 뭐 좋은 것 같진 않아. 홈디포를 갔는데 세탁기하고 드라이어가 미국은 비싸지 않더라고, 한국보다. 비싼 것 같진 않아. 근데
딱 통돌인데 가운데 여기, 여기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여기에 섬유유연제를 넣는 것 같고 세제를 넣고, 이거는 건조기.
음.
미국에 일반적으로 이런 디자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한국 게 좋은 것 같아. 우리가 그전 집에서는 엘지를 썼잖아, 세탁기를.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요, 요 미국 브랜드인지 어디 브랜드인지 모르지만 엘지가 아니잖아.
브랜드 요거 요거.
어. 내 옷이랑 속옷이랑 수건 같은 것들이 벌써 많이 헤어졌어.
어, 세게, 세게 도나 보다.
이게 너무 강하, 강한가? 어, 좀 그런가 봐. 이 옷이 망가지더라고. 여기도 벽장이 잘 돼 있어요.
네.
여기는 저, 저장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서 저는 이제 냄비랑 뭐 이렇게 제가 쟁여놓는 지퍼백 이런 것들 넣어놓고 살고 있고, 이제 주방에서 garage가 연결돼요.
음. 아, 이 동선이 참 편하네요. 차가 이렇게 넣어도 바로 이렇게 집으로 들어올 수 있게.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차가 후진해서 여기까지 들어오고 장본 거를 여기 다 넣어놓고 차가 빠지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
음.
저 흉물스러운, 어, 저 흉물스러운 뭔가 생겼죠?
크, 크, 크기도 넉넉합니다. 오,
저 흉물스러운 거?
이거 탁구 누가 좋아하시나 봐요. 탁구, 탁구대가 이렇게 있는 집이 흔치 않은데.
아, 아니요, 아니요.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마켓플레이스에 내놓으려고. 저런 걸 내 집에 들이다니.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거실입니다. 거실이 아직 텅 비어 있어가지고 소리가 좀 울려요. 카페트를 깔아야 될까봐. 러그가 필요해.
네, 어, 거실 넉넉한 크기입니다.
예, 거실이 커요. 티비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다른 집에서 있는 티비보다 크지 않아서 소파가 그렇게 많이 뒤로 갈 필요가 없더라고. 저희 아이들이 숙제도 봐줘야 되고 내려와서 생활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거실을 반반으로 나눠놨어요. 애들이 여기서 책 보고 그림 그리고 놀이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쪽에서는 애들이 티비 보고 좀 놀 수 있는 공간으로 나눠놨는데,
음. 이 소파는 어디서 구매했나요?
이 소파 <laughs> 커.
크기가 좀 크긴 한데, 어, 이게 요게 좀 이렇게 얇은 거는, 어.
크, 사이즈만 마음에 들어. 얇아. 너무 얇고, 아니 그리고 이게 얇은 거 괜찮아. 이제 이, 이거 모양 보여? 모양이 자꾸 앉는 대로 모양이 바, 바뀌어. 난 이거 별점 일 점 오 점이야. 벌써 보풀이 생겼어. 여기에. 이거, 이거 보풀이 다 생겼어.
아니, 엉덩이 조금 비볐다고 이렇게 복부 생길 일이야?
이 소파의 장점.
버릴 때 분리해서 버릴 수 있다? 버릴 생각하고 있어 벌써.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washable이어서 그래서 골랐어. 지퍼를 다 빼서 빨 수는 있어. 근데 안에 솜이 좀 별로야. 이 안에 충전재가.
서, 저는 나름대로 이게 만족하는 게 이 정도 크기, 이게 거의 제가 볼 때 사 인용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크기를 아이케아에 가서 사면은 거의 천오백 달러, 이천 달러 하더라고요.
어, 천이백, 천이백쯤 받지 우리가.
근데 이거 거의 오백 달러에 산 것 같아요.
비지떡, 비지떡.
음. 티비대가 조금 하죠. 전에 집에서 쓰던 거 와가지고.
<laughs> 뉴욕에서 갖고 온 거. 우리 하나도 안 버리고 다 갖고 왔어. <laughs> 나 진짜 다 버리고 오려고 그랬거든? 다 갖고 왔어, 다 갖고 왔어. 그 차로 이사하면서 그걸 다 갖고 왔어.
옆에 이제 식물, 저희가 전에는 식물을 키울 그런 게 없었는데 이제 여기 오니까 식물이 이제 하나씩 늘어나기 시작하고 있어요.
음, 햇빛이 잘 들어와서 꽃도 잘 피고. 사실 근데 이쪽이 북향이야. 거실로 직, 직사광선이 들어오진 않아. 그러니까 저희가 들어온 입구가 남향이고 큰 창이 있는 데가 북향이거든요. 여름엔 시원한데 겨울엔 추울 것 같아. 어, 사슴이다.
여기 사슴, 사슴 보이시죠? 사슴이랑 토끼랑 다람쥐랑 코요테, 코요테도 나온대?
코요테. 그 늑대 코요테. 코요테가 어른들이 있으면 애들을 안 건드리는데 애들만 있으면 만만하게 봐서 공격하나 봐.
음, view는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약간 숲 view랑 도로 view가 섞여 있고 잔디 이렇게. 이게 원래 이제 backyard, house라고 치면 원래 backyard인데 여기는 그 경계선 구분이 없어가지고 backyard에서 따로 뭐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대신 이렇게 제가 작은 데크가 있어요.
고구마를 너무 안 먹어서 싹이 났더라고. 키우는 중이야 그래서.
<laughs> 저거 바질이죠.
음,
어떤 집은 여기 아, 식물 빼백하게 또 꾸미는 집들도 있고 그릴도 피우는 집들도 있는데, 원래 여기 근데 inspection 오셨던 분이 그릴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안 된다고 딱 써져 있는 건 아닌데 서로 이웃 생각해서 하지 말아줘라 뭐 이런 거 같은데 저희는 뭐 그런 거 즐기는 집이 아니라 다행히.
올라가 보시죠, 이 층으로.
어, 요거 요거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간. 계단 밑에 벽장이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laughs> 이거 봐, 보이. 애들이 여기 자꾸 들어가. 숨바꼭질 할 때 자꾸 들어가서 여기 막 밑에 숨어 있어, 누워 있고. 그래서 막 장난감을 빼도 자꾸 또 넣고, 자, 장난감을 빼도 또 넣어 막.
예. 거의 이 계단 밑에 공간 그래도 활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유일하게 요거 카펫이 아직 살아있네.
음, 물건들을 숨겨놓을 공간이 많아서 그건 좀 좋아.
음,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면
계단 여기가 조금 어두워. 여기 자, 불이 없어가지고 일 층 불을 켜고 이 층 불을 켜도 여기가 조금 어두운데 뭐 불편할 정도로 어두운 건 아니고.
이렇게 올라와서 정면에 이제 화장실이 보이고,
자, 이게 main bathroom one.
화장실부터 볼까요? 온 김에.
음. 저희가 main bathroom을 두 개를 갖고 있지만 온 가족이 샤워하고 물을 쓰는 데는 여기만이에요. 여기서만 온 가족이 다 샤워할 수 있어.
여기는 좀 그래도 인테리어 한번 한 것 같아요. 화장실은.
그 여기가 타일이 아니고 저렇게 통 플라스틱이어가지고 청소기가 편하고 물때가 안 끼더라고. 그 여기가 벽장이 또, 음, 신랑이 자기의만의 공간, 수납할 공간을 줘라.
화장실 옆으로 벽장이 있고,
너만 갖겠다고 했지만 줬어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편으로 보면, 아, 이, 이 커튼은 뭔가요?
이제
데코?
아, 나 진짜 커튼 지옥 진짜 지긋지긋해. 내가 이 커튼봉이랑 커튼을 다 버리고 오려고 그랬는데 굳이 굳이 갖고 왔는데, 복층의 단점이죠. 이 층의 단점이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오니까 여름엔 너무 더워. 안방이 아침에 뜨는 해부터 지는 해까지 다 받으니까 방이 너무 더운 거야. 그래서 저희가 이게 센트럴 에어컨이거든요. 이걸 다 틀어서 집이 다 추워서 애들이 막 춥다고 하는데도 방이 너무 더운 거야. 그래서 결국 그럼 이 층에 portable 에어컨을 두자. 그리고는 일 층이랑 공기순환을 막자 해서 또 커튼을 달았지.
아, 근데 good idea인 것 같아요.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는데.
커튼이 굳이 없어도 여기서 에어컨을 튼 공기가 밑에까지 굳이 안 내려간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굳이.
훅 내려가죠, 에어컨 바람.
자, 어, 메인 룸.
여기가 이제 메인 룸.
저희가 이제 침대를 두고 서로 각자의 책상을 놔뒀고요. 흉물스러운 저, 저 자전거가 하나 또 있고, 아까 말했던 portable 에어컨.
이쪽 사이드
성능도 괜찮고 엔진 그거 뭐라 그러지?
이 모터
어, 이거 코스트코에서 원래 이렇게 봤을 때 사백 얼마여가지고 아우 너무 비싸다 이러고 안 샀었는데 삼백 얼마에 샀나? 그치?
삼백오십에 샀어요.
어, 삼백오십에 사왔지.
할인받아서. 틀어봤는데 조용하고 생각보다 조용해.
음.
이거 안 켜고 센트럴 에어컨을 키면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데 낮에 햇빛 받으면 여기 온도가 안 떨어져요.
소용이 없어, 소용이 없어. 어, 안 떨어져.
이거 좀 더 올려주실 수 있나요? view 좀.
어, 올려줄 수 있냐고요?
네, 네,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집 보러 왔을 때 같은 데자뷰 아니야? 올라간다고 이게? 이거 사자 했지 했지?
이게
내가 이거, 이거 얼마나 한다고 이거 바꾸자고 했지? 아주 그냥 답답해 죽겠어. 밖에 해가 떴는지 뭐 했는지.
이게 안 올라가요, 잘. 왜 이런지 모르겠어. 고장났나 봐.
뭐 왜 이래? 원래 그렇지. 이제 이 층에 창문들이 다 그래. 그래서 한번, 한번 맞춰놓으면 절대 안 건드려.
이렇게 이제 차고지 view. 이게 이쪽이 이제 남향인 거죠.
어, 남향이야.
해가 일로 들어옵니다. 이제 여기 또 두 개가 있는데 화장실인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옷장이겠죠?
옷장. 여기는 꽤 넓어요. 꽤 넓고 수납도 잘 돼 있어서.
어, 괜찮네. 확실히 미국이 딱 그 메인 룸에는 옷장들 이렇게 넓게 좀 잘 돼 있더라고요.
음, 그 walk-in closet이라고 하더라고. 배워보니까. 그 걸어 들어갈 수 있는 closet이 이제 walk-in closet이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아, 걸어 들어갈 수 있다고? 음,
그리고 여기가 다른 화장실. 근데 사실 여기가 더 커. 더 큰데 여기서는 방에 붙어 있기 때문에 내가 샤워하지 말라고. 여기는 진짜 딱 화장실만 쓰고 세면대만 쓰는 거야.
네, 구조는 똑같아요.
어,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어.
똑같이 돼 있고, 여기 변기가 다 있고, 저기 문 뒤쪽으로 요거, 어, 수납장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closet이 하나 더 있고. 어.
음.
너무 자세히 보여주지 마라.
아, 여기는 왜 이렇게 밝은가 했더니 등이 다섯 개가 있고.
여기 봐봐. 이게 원래 화장실 등이야.
<laughs> 너무 열악한데 빛이?
어, 근데 이게 이렇게 있어서 원래는 제가 아이들이 있으면서 화장대를 애들이 막 건들고 해서 못 사고 살았고, 아, 이사하면 나 화장대 살래 이랬는데 딱 이 조명 보고 여기가 넓잖아요. 그래서 나 화장대 필요 없겠다.
음.
그냥 이런 걸로 쓸게 이렇게 말했죠. 자, 이제 여기가 아이들 방. 아직은 아이들이 어려서, 그리고 하준이가 혼자 잠을 못 자요. 그래가지고 아이들 침대를 세 개를 여기다 넣어놨어. 그랬더니 애들이 딱 이사 와서 수면 분리가 돼가지고 너무 좋아.
그 싱글 세 대를 넣어놓은 거죠.
쌤, Twin, twin.
아, twin, twin, twi, super single, super single 세 개.
Super single이지. 음. 어, 슈퍼 싱글 세 개를 넣어놓고 body pillow 강추. 너무 좋아. 애들이 막 몸에 치대는데 이 body pillow, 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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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누가 물어보더라고. 임신을 두 번 했는데 왜 body pillow는 세 개냐. 보통 이제 임산부들이 이 body pillow를 너무 잠잘 때 힘들어서 쓰거든. <laughs> 이건 아이들용. 아이들이 너무 막 치대고 너무 잘 자, 여기서.
여기도 view를 보면 아까 집에서 바라봤던, 거실에서 바라봤던 view가 이렇게 보이고요.
거실에서 봤던 view. 여기, 어, 여기 크게 있고, 이게 둥이들 옷.
여기도 옷장이 크게 있네요. 음.
둥이들은 확실히 여자애들이라 자기들이 막 옷 골라서 입고 막 다 이렇게 코디를 해서 다.
만 오 세, 만 오 세인데 만 사 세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결국 지금은 이제 나중에 하준이랑 아이들이 방이 분리되면 쌍둥이 방, 여기는 좀 작으니까 하준이 방 이렇게 할 거긴 한데, 지금은 장난감도 같이 쓰고 애들이 잠도 같이 자고 하니까 여기는 그냥 애들 놀이방으로.
음. 여기도 방도 좁진 않아요.
응, 좁진 않아.
이 정도 사이즈 창 두 개 있고, 여기 또 장 똑같이 있어요, 옷장.
음. 여기는 하준이 옷이랑 이불들. 이 에어컨 샀어요. 요거, 요거. 이제 겨울 동안에는 저 에어컨을 여기 박스 안에다가 넣어놓고 있다가 쓸 때 되면 써야 되기 때문에 여름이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아, 여기는. 특히나 이제 북부라 더 그런 것 같아. 뉴저지 북부라서. 자,
그럼 이제 거실로 가볼까요? 집을 간단하게 봤고요. 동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 주실 수 있나요?
이 동네는 뉴저지의 이제 올드타판이라는 동네인데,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라면 누구나 다 사실 학군을 무시를 못해. 뉴저지에서 학군이 좋은 몇 동네들이 있어요. 근데 그 동네들이 꽤 많이 뉴저지 북부에 몰려 있어. 예, 그 중에 하나다.
저희가 이제 기존에는 아파트에 살다가 여기 타운하우스, 그 옆에 집들은 이렇게 붙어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이 일, 이 층을 단독으로 쓰니까 약간 층간소음으로부터 이제 좀 벗어난 느낌이에요. 애들이 이제 뛰어도 뭐라고 하지 않아도 되고.
어, 그치.
그러면 이제 이사하게 된 배경, 뉴욕시티에서 지내면서 삼 층으로 되어 있는, 좌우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였는데 사실 그 월세가 되게 저렴했어요. 이제 이천오백에 살고 있었어요. 되게 저렴하게 살고 있었어요. 왜냐면 주변에 그 정도 크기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콘도 아파트여도 그 삼천이 넘었어요.
다 삼천이 넘었지.
세탁기가 없는 데도 많았고, 근데 거기는 또 지하에 공-, 일, 이, 삼 층에 같이 쓸 수 있는 세탁기 건조대가 같이 설치되어 있었고 설계는 나쁘지 않았었어요.
어. 음. 공원도 가까이 있었고.
근데 이제 여기는 사천백이십오 달러예요.
음.
월, 월 렌트비가. 그러면 아니 너무 갭이 너무 크지 않나, 지출이 너무 늘어난 거 아닌가 생각도 들 수 있는데, 저희가 이사를 할 수 있었던 그 요인 중에 하나는 비용이 많이 세이브가 되는 요인이 있었어요. 일단 뉴욕 시티 세금이 안 나가요. 그러니까 뉴욕의 시티에 살면 뉴욕 state 세금을 내고 시티 세금을 또 내야 되는데, 이 시티 세금이 안 나가니까 월 한 약 오백 달러 정도 세이브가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레이스가 그 시티에서는 출퇴근, 이제 뉴욕 북부 쪽이죠. 출퇴근을 왔다 갔다 할 때 다리를 건널 때 그 톨비, 이지패스, 이지패스 비용이
이지패스 왕복 십오 달러.
십오 달러 정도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사 달러예요. 그러면 이제 하루에 십 달러 세이브가 되면 한 달에 이것도 잡으면 이백 달러 정도 세이브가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럼 벌써 칠백 달러가 세이브가 돼. 거기다가 저희가 보험비가 뉴욕 시티에서 차 두 대 보험비 하면은 거의 이천팔백 달러, 육 개월에. 여기 오니까 반값이 됐어요.
반값이 됐지.
어. 그럼 그것도 한 이백 달러 정도 이상 또 세이브가 된 거예요. 거기다가 유틸리티 비용이 전에는 이제 모든 걸 전기로 하다 보니까 전기세랑 물세가 거의 한 달에 삼, 이백오십에서 삼백.
한 달에 이백오십에서 삼백. 물도 삼 층이 같이 쓰고 이제 계량기는 하나니까 머릿수별로 나눈 거예요. 인원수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전체 건물의 물세의 절반을 감당했지.
그러다 보니까 겨울이 돼서 히터를 튼다. 그럼 전기가 또 히터를 많이 먹기 때문에 네, 전기만.
아, 막 사백, 오백 나지. 전기만.
그럼 물까지 하면 거의 칠백 달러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오니까 그 다 합친 그 유틸리티 비용이 반 가격이 또 할인됐어요.
지금, 어, 지금이 유틸리티 비용이 안 나가는 시기긴 해요. 일 년 중에 사실. 이제 그걸 감안해서 봤을 때도 다 합쳐도 백삼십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 거를 감안하면 결국 한 삼사백 불, 그 사오백 불 더 내면 이제 여기 타운하우스에서 좀 일, 이 층을 같이 쓰는 좀 큰 공간, 좀 인테리어가 돼 있는, 그러니까 천장에 일단 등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인테리어가 <laughs> 네, 왜냐하면 미국 집에 등 없는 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laughs> 밝아, 집이 밝아. 맞아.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제 출퇴근 시간이 너무 많이 줄었어요.
아, 그러면 또 기름값도 사실 세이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름값도 세이브가 되지, 마일리지도 이제 한 십 마일이 줄어서, 편도 십 마일이 줄으니까 하루에 이제 이십 마일 정도가 줄어든 거예요. 그 전에는 on call을 받으면 한 시간 이내에 병원을 못 가는 시간들이 있어. 그래서 주말 낮 시간 동안은 아예 on call을 누가 이제 받거나 내가 있어도 on call을 못 받고 다 바꿨어.
주말.
근데 여기서는 이십오 분, 삼십 분 컷으로 언제든 무-, 모든 시간에 병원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on call 받는 거에 대해서 부담이 없어졌고 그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줄었어.
그런 비용 저런 비용 이런 비용 다 갖다 붙이면 이 뉴저지로 이사 왔을 때는 삼, 사천 되는 렌트비에서도 감당이 되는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 우리 저축도 하고 있어.
네, 이렇게 나가서 저축도 할 수 있습니다.
뉴욕에 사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 다 동쪽으로 가. 롱아일랜드 더 좋은 학군으로 계속 이제 동쪽으로 밀리거든요. 제가 직장을 계속 유지한다면 동쪽으로는 더 이상 갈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알아본 것이 뉴저지였죠.
개인적으로는 장단점이 있어요. 뉴욕 시티에 살 때 그 장단점, 그리고 여기에 살 때의 장단점 다 좀 다르고요. 그래서 좀 살아보면서 뉴저지에 또 사는 이 소소한 이 이야기들은 계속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위에서 찍어주면 안 돼?
<laughs> 자, 자, 자.
어, 그렇게. <laughs>
이게 저희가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찍으면 이 뭐 이게 자꾸 이 카메라 이렇게 돼. 그럼 이게 얼굴이 이게 돼.
아니, 좋은 카메라라며.
아, 이거 모든 카메라가 이렇지. 이건
아, 뭐 모든 카메라 그러면 핸드폰 카메라 이렇게 조절하면 내 얼굴이 위에서 아래에서 나오는데.
이렇게 찍으면 괜찮아요. 이렇게 찍으면.
아, 핸드폰이 나아, 핸드폰이 나아.
오늘도 <laughs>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